탈무드에는 인간관계, 도덕, 윤리, 종교 등 다양한 주제에 대한 지혜로운 말씀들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탈무드에서 제시하는 6가지 하지 말아야 할 것에 대해서 알아보려 합니다. 첫 번째, 기만하지 말 것. 사람은 언제나 진실한 말만 해야 한다. 그리고 진실한 말을 할 때는 대가를 생각하지 않아야 한다. 이는 사람 간의 관계에서 항상 진실과 신뢰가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또한 진실한 말을 할 때에는 어떤 대가도 생각하지 않아야 한다는 것도 함께 전합니다. 두 번째, 도둑질하지 말 것. 도둑질을 하지 않으면 세상에는 인류의 95% 이상이 행복해질 것이다. 이는 다른 사람의 노동과 노력으로 얻은 것을 빼앗는 것은 부당하고 비도덕적이라는 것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도둑질은 개인뿐만 아니라 사회 전반에 나쁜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살인하지 말 것. 인간 한 명을 죽이면 온 세상을 죽인 것과 같다. 탈무드는 살인하는 것을 엄격히 금지하며 그 해로움을 경고합니다. 이는 하나의 생명이라도 빼앗는 것은 전체 사회를 해친다는 것을 강조한 것입니다. 네 번째, 간음하지 말 것. 결혼한 남자는 다른 여자와 성적 관계를 맺어서는 안 된다. 간음은 선악의 문제를 넘어서 가족 및 사회 전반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다섯 번째, 거짓말하지 말 것. 거짓말을 하면 죄악의 문이 열린다. 이는 진실과 신뢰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것뿐만 아니라 거짓말이 범죄의 시작점이 되기도 한다는 것을 경고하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 탐욕하지 말 것. 탐욕은 인간을 파멸시킨다.
이는 자신의 이익만을 추구하는 것이 다른 사람의 행복을 방해하고 결국 자신의 파멸로 이어진다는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탈무드의 명언은 인간이 지켜야 할 규범을 제시하는 것으로 서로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진실과 신뢰, 도덕적인 행동, 타인의 이익과 행복을 생각하는 마음, 그리고 자기 통제 등의 가치를 중요시하는 탈무드의 가르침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유효합니다. 이러한 가르침을 통해 우리는 지혜롭게 살아가는 방법을 배우고 더 나은 인간관계를 형성하며 자신의 삶을 더욱 의미 있는 것으로 만들어 나갈 수 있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